떨어졌어. 못 쓰겠대. 안 된대.
왜?
어?
남의 땅 부자를 무시하는 거야?
그래서
남의 땅은 뭐 그 당시 쪽박지 그랬지 그 당시는.
그래도 그래도 삼 개월을 삼 개월을 납치한다 그랬어.
그렇죠?
삼 개월. 그래가지고 납치한다 했더니 꼭 가야 되니 가야 된다고. 칠 년을 했는데 그럼 일단 오 년 유의 테니까 오 년 갔다가 이후에 연장을 하래. 그래서 오 년짜리 딱 간 거야. 갔는데 연장이 안 되는 거야.
보통
트럼프가. 다 나갔다. 다 내보내라는 거야, 다.
육십 세 이후에는
그때도 트럼프가 했었어요.
근손실이 더 많다고 합니다.
트럼프 유이 때. 다 내보내는 때 회사에서 아무 영주권도 직원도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때 불안하니까 이제 다 내보냈어.
운동을 안 하는 사람은 보통 일 년에 삼 퍼센트 빠진대, 삼 퍼센트.
요번에는 안 내보내고 그때 다 수갑 찬 거 아니야. 그때 다 내보냈어.
근데 아니, 트럼프 유이 때는 거의 조용하지 않았어요, 우리도?
그런데 육십 세 이후에도
시끄럽진 않았어요.
아이, 트럼프는 백인이 그걸 다
근육 운동을 꾸준히 하면
아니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시끄럽지 않지
있잖아.
근감소,
않았어요?
그렇지. 그 세, 세, 세금 그거는 안 했지.
근감소가 있기는커녕 오히려 근이 더 생깁니다.
이번에 이번에 세금 때문에 이제
그러면
응.
시끄러운 거지.
세금 때문에 시끄러운 거지. 그때는 그때도 다 쫓아냈어.
근육은
그 멕시칸도
근데 요즘에 트럼프는 뉴스 안 나오죠?
칠십 세를 넘어서 팔십 대, 구십
떨어졌잖아.
주말 한번 나오잖아.
대까지도, 구십구 세까지도
아니 뉴스에 안 나오죠 요즘에 트럼프?
안 나올 수밖에 없지.
그러니까 너무 좋아.
왕성한 세포 분열을 한다는 그런 이론이 요즘은 지배적이죠.
아 그래서 안 나오구나. 아 좋.
어제 나왔어.
물론 저는
난 뉴스를 보면은 잘 보지도 않는데 정치에서 너무 나온 게 너무 싫어.
어제 나왔어. 어제 나왔어.
백 세까지를 봅니다.
어제 뭐 선언했어요?
그리고
아니, 자기 잘하고 있다고.
아 그럼 다행이네.
근육이 잘 생기는 그 시기가 있어요.
잘한다는 뉴스 나와.
건강하다 뭐 그거 아니에요.
하루 중에
잘한다는 뉴스는 좋지.
단백질 섭취는 아침밥이 가장 좋고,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은 아침 공복 때가 가장 좋고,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은
아니 나 듣기 싫어. 근데 정치가 맨날 뭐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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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게 너무 싫어. 정치하기가 너무 길어 갈수록.
너무 즐거웠습니다.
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사이, 그때가
야, 약간
근력 운동을 하면 단백질 합성이 가장 잘 된다는,
정규
나 명함 안 주겠다.
단백질 합성이라는 것은 근육이 만들어진다는 과정이죠.
뭐 알고 보면은 전화번호 다 수박 명함.
물론 그때 만들어지는 건 아닙니다.
깨끗하게 지웠어.
그때 운동을 하고 밤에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만들어지죠.
깨끗하게 지웠어? 졌다고?
근육의 원리입니다.
명함을 내가 문자로 보냈어.
스포츠 과학의 원리고 그러긴 한데,
방대장 말고.
그게 육십 세 이후에도 스포츠 과학에서는 기본적으로 근력 운동은 오후 네 시에서 오후 여섯 시 사이
기사도 나왔대.
나?
가장 근육이 잘 만들어질 수 있는 조건이 된다.
아니야. 이사? 아, 네 시간 이상.
그렇죠.
내가 이제 이선 이선 주의세요.
자, 나쁜 형도 또 꽈빠뿡딴 힘입니다.
이선. 이선 도로. 어.